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6장 5절에서 9절 말씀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눈가림만 하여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처럼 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종들처럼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을 줄을 앎이라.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아멘.
아멘. 종과 상전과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 당시에 로마 전역에는 20만에서 30만의 노예들이 있었습니다. 대부분 각 집에 한두 명씩 노예들이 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노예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꼭 노예에게, 종들에게 할 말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 먼저 회심해 온 자들이 대부분이 종들, 노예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서를 잘 보면 노예들 중에 뛰어난 인물들이 교회에 앞서서 선생하고 교사하며 가르친 그런 것을 우리가 로마서 강의할 때에 보았습니다. 그래서 노예 신분으로서 집에 돌아갔을 때에 상전에게, 주인에게 자기에게 하듯 하지 말고 그 이상급으로 그리스도에게 곧 주께 하듯이 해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너를 구원하신, 또 바울과 에베소교 모든 구원하신 그리스도, 그분을 전하기에 그분의 복음이 막히지 않고 상전들이 종들의 행하는 것을 볼 때에 감동이 올 수 있도록 해라. 먼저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전하는 것보다도 본인이 낮아짐으로 섬기면 감동받을 줄 믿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을 때에 감동이 오면 그 감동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받지 않습니까? 그래서 감동은 너무나 중요하고 핵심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종들에게 사람에게 한 듯 하지 말고 그리스도에게 하라. 그리스도는 누구죠? 구원자를 말합니다. 구원자는 누구입니까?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얼마 전에 죄짐을 담당하시고 속량의 보배피를 다 흘리신 그 보배피의 공로가 종으로 말미암아 노예가 천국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기쁜 소식을 주님의 유언대로 어디까지, 땅끝까지 전해서 아담의 범죄한 모든 후손들이 다 주님 앞에 돌아와서 영생의 선물, 그 주님이 무상으로 공급해 주시는 십자가의 은혜를 받고 다 돌아오기를 누가 원합니까? 나를 구원하신 그리스도께서 원하고 계시니 우리의 삶이 최대한으로 낮아짐으로 말미암아 나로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감동을 받게 하라. 그래서 그 입에서 나오는 주님의 말씀이 더욱 은혜가 되고 받아들여지고 복음이 널리 증거될 수 있기 때문에 바울은 대부분의 교회에 들어오는 회심자들, 노예들에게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주님은 어떤 모습으로 보였습니까? 만왕의 왕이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크고자 하느냐, 큰 자가 되기를 원하면 섬기는 자가 되고 종이 되어야 하느니라 했습니다. 그 모든 본을 창조주신 예수께서 친히 다 보여주셨습니다. 모든 자를 섬겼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기 몸까지 내어주어서 속량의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완전한 제사의 제물이 되어주시는 모든 인류를 섬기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계십니다. 기독교의 가르침에는 종노릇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닮은 것은 종노릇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매일같이 종노릇했습니다. 십자가에 죽고 주님과 함께 죽고 산 삶을 자기의 자랑거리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랑거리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만물의 주인이신 예수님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자랑할 시간이 없어요. 이 지구촌의 시간은 너무나 짧은 시간인 것입니다. 영원한 세계에 비하면 시간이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잠시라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십자가에서 받았으니 주님을 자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각 사람의 선을 행한 대로 그대로 주께 받는다. 그 말씀을 8절에 하셨는데 여기 그대로는 말은 바로 그것이 이런 뜻입니다. 그것은 차후에 오는 세계에서 그 값을 내가 행한 대로 받는다. 그리스도에게 행한 대로 받는 것이 언제입니까? 부활체를 입고 천성에 들어갔을 때에 행한 대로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 영적인 비밀을 아는 바울은 남을 섬기는 것을 자기의 상으로 알았다는 것입니다. 내가 죽고 남을 최단으로 높인 것을 상으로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행적을 보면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도 종노릇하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러 왔느냐? 섬기러 왔다. 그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낮아질 수 없을 만큼 낮아졌습니다. 그 영계의 법인가 봐요. 영계의 룰인 것입니다. 가장 낮아짐으로 섬기면 가장 높은 위치에 있다는 사실이 영계인 것입니다. 그 비밀을 아는 바울은 날마다 주님과 함께 죽고 산 삶을 자기의 자랑거리로 삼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상전들에게도 이런 말씀을 합니다. 협박하지 말고 너희들 위에도 하나님이 계심을 아뢰라. 가장 높은 상전이 바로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성육신하신 주님, 창조주 주님이 가장 높으신 상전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그분이 행한 대로 갚는다는 거예요. 그대로라는 8절의 말은 원어적으로 차후에 장차 나타날 세계에서 네가 행한 대로 그대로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오면 이 진리를 깨달으면 모든 것을 섬기는 것입니다. 가장 연약한 것부터 섬기는 것입니다. 내가 완전히 교회에서 종노릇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이 가장 높은 곳으로 대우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의 머리이신 주님이 대접을 못 받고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아짐으로 십자가에까지 이르기까지 기쁨으로 영혼들을 섬겼습니다. 그랬더니 의와 진리로 공평으로 다스리시는 한 분이신 주님이, 아버지가 어디까지 높여놨습니까? 영원히 경배받을 자로, 영원히 찬양받기에 합당한 자로 올려놓으셨습니다. 그런 것처럼 영계에 우리는 갈 수밖에 없어요. 지옥의 영계에 가든지 천상의 영계에 가든지 둘 중에 하나 놓여 있습니다. 그러면 천상에 가서 귀한 존재가 되고 싶습니까? 바울을 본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해산한 고통을 한다는 것입니다. 저들의 영혼이 잘 되기 위해서 주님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잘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것으로 텍스트로 가져오지 않고 십자가를 놓고 항상 전하는 것입니다. 주님 닮아가자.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하자. 종노릇 하자. 서로 섬기자. 이것인 것입니다. 교회에 가리키는 윤리적인 것은 우리가 서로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제일 낮아진 행동, 언행 심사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이 친히 보여주신 본이고 그 모든 본을 행하는 자가 바로 모든 사도들이며 오늘 에베소 교회의 편지하는 바울 사도라는 것입니다. 누가 부럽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높아지는 것, 권력 있는 것, 명예 있는 것, 자랑거리가 많은 것을 부러워하지요. 그렇지만 우리가 진정으로 영계를 안다면, 영생의 세계를 안다면 낮아진 자를 부러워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떤 낮아짐입니까? 혹시 이 땅에서는 대우받지 못할지라도 앞서간 많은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채찍질 당하고 매질 당하고 왕들에게 순교를 당했습니다. 왜? 바른 말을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진실로 낮아지고 하나님의 편에 서서 일하는 자는 그대로 장차 나타날 그때에 하나님이 의와 진리로서 다스리는 그 주님이 우리를 행한 대로 갚으신다. 그래서 종이라도 종의 위치이지만 하늘나라에 큰 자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 땅에서 떵떵거리는 노예를 많이 둔 상전도 하늘나라 가서는 영원히 낮은 위치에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상전이 또한 노예들을 그 당시에 어떻게 다뤘냐면 매질을 하고 굶기고 그런 부정적인 것으로서 다스리지 말고 긍정적으로 하나님이 의와 진리로 공평으로 다스리는 것처럼 너희들도 종들을 그렇게 다스리고 대우하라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낮은 자의 위치에 있다고 영원히 낮아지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상전으로 높은 위치에 있다고 해서 영계에 들어가서 높은 위치에 가느냐? 아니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상전이 영원토록 낮은 위치에 있을 수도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이 땅에서 그렇게 사람들에게 대우를 받지 못하는 그런 직장이나 그런 위치에 있다고 해서 나를 비하할 필요는 없습니다. 도리어 감사함으로써 그들을 누구에게 그리스도께 하듯이 섬기십시오. 주께 하듯이 섬기십시오. 그러면 사람 볼 때는 약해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그를 그대로 어디에서? 천상에서 네가 큰 자였느니라. 나는 낮아지고 섬기는 자를 높이느니라. 내 아들을 봐라. 하나밖에 없는 내 아들을 봐라. 영원토록 경배받기에 합당한 자로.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낮은 위치로 달려가는 자를 부러워하는 진리를 깨닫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의 행한 그대로 갚으시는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이 땅에서 가장 낮아짐으로 섬기시고 죄짐까지도 담당하시는 그 주님이 되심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보좌에 앉아서 영원토록 경배와 찬양을 받으시는 주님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주님이 보여주시는 본을 보고 오늘도 영혼을 섬기는 가장 낮은 자의 위치에 있어서 그 나라에 그대로 하나님이 주시는 상을 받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